안녕하세요. 주식일출봉입니다. 오늘도 파란 점선에 나온 검색기 함께 삼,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장이 좋아요. 지수 먼저 좀 볼게요. 코스피 이거 전에 저번에 그려놨던 그대로거든요. 좀 보기 지저분해도 그대로 봅시다. 요, 요 박스권, 요 하락 추세에 있는 박스권을 지금 터치하려고 하고 있죠. 전고를 또 닿았고 지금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내려가지 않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양새. 박스를 이탈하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이런 박스를 이런 박스를 이런 박스를 이탈하려고 하는 모양새다. 그래서 이 박스 위에 탁 놓여있다. 이번 주가 분기점이 될 것 같은데, 하락했다가 이 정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다시 이 정도 내려왔다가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반등하는 건 올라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올라간 이후에 다시 눌러주더라도 일단은 뚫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장이 좋아 보여요. 코스닥은 뭐 진작에 뚫었죠. 전에 그렸던 박스였는데 진작에 뚫고 아, 조정이 한번 나올 때 뭐 좋은데, 하여튼 현재까지는 이 하락의 박스 흐름을 뚫어냈다. 아주 좋습니다. 요새 좋은 종목이 많이 보여요. 그럼 종목 분석으로 한번 갈게요. 첫 번째 종목은 한진입니다. 야, 한진이 이렇게 이런 큰 장기 이평 있잖아요. 큰 추세선을 제가 그었던 건데, 전에 그었던 거예요. 예전에 분석할 때. 저 이십이 년 일월, 일월에 분석할 때 그었던 건데, 지금 그 장기 추세선의 하단을 깼잖아요. 그래서 빨리 돌아 회복하는 모습이거든요. 박스 크기가 이렇게 큽니다. 거의 이백 퍼센트가 넘는 박스 크기인데, 이건 무조건 세력이 있는 거고, 확대해서 봤을 때 계속 하락하는 추세를 돌리는 모습이에요. 하락, 거의 뭐 절벽 같은 추세를 돌리고 있는 모양, 모습인데, 그 안에서도 또 박스가 있잖아요. 이런 박스. 이 박스를 뚫고 두 번째 뚫는 거네요. 아, 그럼 눌림을 안 주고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여기서 이만큼 왔다는 거는 대칭으로 써보면 앞으로 어떻게 할까요? 이만큼? 음, 요 다음 캔들이 부딪히는 이 자리까지는 갈 수 있다는 거고 십이 퍼센트 정도? 손절은 딱 요 장대 양봉 세운 요 박스의 하단을 손절 라인 잡고 요 이백이십사 일선 근처겠죠? 요 근처를 익절 포인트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되네요. 손절은 거의 뭐 일 퍼센트 내외고 타이트하게 본 겁니다. 그래도 이 박스를 아까 말했던 요 박스를 뚫어내는 모습이라 요 거래량 터진 이, 이 자리 이 박스를 뚫어냈기 때문에 다음 박스권까지 갈 가능성이 있, 있다. 한진의 힘이 좋습니다. 파란 점선 구름대 다 뚫어낸 자리예요. 두 번째 종목은 아남전자. 이전에도 한번 분석을 했어요. 일 번, 이 번이라 삼 번, 삼 번 나온 거죠 사실은. 그죠? 일 번, 이 번, 삼 번 나오, 삼 번 나오고 사 번이 아니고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사 번이 안 나오고 다시 눌러주는 모습, 돌파하는 모습. 크게 보면 아, 이것도 뭐 조막손은 나갔겠지만 큰 세력은 나간 것 같지 않거든요. 결국에는 매집으로 보여요. 큰 거 자체가. 그러면 천 원 초반에서 오천 원까지 거의 다섯 배네요. 오백 퍼센트 가까운 아, 삼각수렴의 모습입니다. 삼각수렴 끝에서 튀어 올려가는 모습인데 와, 차트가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바닥권에서 서서히 들어올리는 모양새 딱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월봉에서. 그 와중에 일봉에서 디테일하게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박스권, 요 캔들이 머물던 자리를 이때 처음 뚫어냈고 매집봉을 세웠죠. 거래량 좀 터지면서 뚫어냈고 다시 한번 돌파했고 장악했고 소화하는 모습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보내줘야 되고, 저희는 요 봉을 눌러주는 자리로 보고 기회가 온다면 잡고, 보세요. 이것도 파란 점선 구름대 다 뚫고 지금 이 평 때리기를 벌써 끝난 거예요. 사실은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요, 요, 요 박스 돌파할 때 잡았으면은 한 십 퍼센트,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먹는 건데, 여기서 한 번 더 보자고. 눌렸을 때 눌리고 이 년선까지, 그죠? 눌리고 여기 분홍색인 이 년선까지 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손절은 이 장대 양봉의 하단 라인, 그 사이가 분할 매집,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찬스고, 거기서 튀어오르면 이 년선까지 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스윙으로. 그 다음 종목은 웅진씽크빅. 지금 다 지금 제가 고른 파란 점선 검색기에 나온 종목들이 다 이런 모습이에요. 아, 많이도 내려왔네요. 거의 하단 저점이에요. 저점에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들어올리면서 앞에 매물을 다 소화하고, 그죠? 여기 한번 찌르고 다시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재돌파할 때는 재돌파하면 가겠다. 그렇게 크게 볼 수 있는데 확대해서 보면 이런 흐름을 벗어내는 박스 흐름이 나왔죠. 이 지그재그의 뭐 짝꿍댕이 쌍바닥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쓰리바닥이죠. W자를 요 라인, 요 빨간색, 아, 빨간색 쓰던 시절이 진짜 옛날인데 진짜 공부 막 시작한 초창기 때였던 것 같은데요. 여기 지금 뚫어냈고, 이 자리 박스 뚫어냈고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그 다음 매물대 여기잖아요. 딱 보이죠? 이 년 라인까지 가기에는 캔들이 부딪히는 게 많고 딱 요 정도 라인까지, 현재 위치에서 여기까지 십, 십일 퍼센트 정도. 하지만 눌러주는, 역시 마찬가지로 눌러주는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삼아서 눌러주는 것을 분할 매수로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다음 노란색까지 한 십 퍼센트 정도 단기로 봐야겠죠. 그러고 나서 다시 눌러주면 이제 그 박스를 가는 건데 이 번이 좀 짧아요. 밥그릇이라고 하기에는 이 번이 좀 짧잖아요. 그죠? 하락하는 추세를 돌리는 이 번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 캔들까지, 다음 박스권까지 간다고 보는 겁니다. 뭐 대칭 이론 쪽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치면 요 매물대 상단까지 간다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볼 수 있겠지만 좀 보수적으로 캔들이 부딪히는 곳에 하단 중저, 중저점까지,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중반 정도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웅진씽크빅 좋네요. 그 다음에는 삼성에스디에스.
이걸 단테님도 예전에 한번 분석했어요. 이천, 작년 초에, 이천이십이 년 초. 터지기 전이네요. 장대 양봉, 아, 이 매집 뭡니까 이거? 이 거래량 뭐죠? 엄청난 갭하락을 유도하면서 여기서 다 받아먹었네, 물량을. 개미들 던지는 물량 다 받아먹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이만큼, 지금 이만큼 갭이잖아요. 그러니까 캔들을 분석하면요, 보세요. 이 음봉 여기서 마감했죠. 얘가 양봉 마감이잖아요 지금. 여기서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 여기서 시작했죠. 음봉 쭉 내려서 다 먹고 받아 올려서 여기까지. 와, 엄청나네요. 근데 이게 역대급 거래량입니다. <laughs> 이유 없이 이렇게 하지 않겠죠? 삼성 에스디에스가. 이렇게 봤을 때 큰 파동, 이런 파동에서 하락하는 추세고 슬슬 돌리는, 월봉으로 보면 좀 더 자세히 볼 것 같은데 거의 파동의 바닥 저점이에요. 완전 다 졌죠. 더 이상 손해볼 게 없는 라인입니다. 그렇다고 뭐 삼성 에스디에스가 망할 것도 아니고요. 그죠? 그 와중에 월봉에서 요 박스 장악하는 모습, 이런 박스 장악하고 슈팅, 그죠? 중심값 장악했죠. 여기까지. 그 다음 매물대까지 간다고 보는 거예요. 십사만 육천 원. 십사만, 여기, 여기네. 여기네요. 다음 매물대 요 정도. 근데 이렇게 짧게 해봐도 뭐 좋겠지만, 단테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삼십만 원까지 간다. 삼성 에스디에스 이 파동이. 그러니까 얘는 장투로 푸근하게 지금쯤에서부터 매수하기 시작하면 괜찮다. 이거 중심값, 이거 중심 잡아서 중심봉에서 이렇게 나눠서 분할 매수하면 파란 점선 구름대 다 뚫었죠. 장투로 보면 삼십만 원까지 갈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비슷한 의견이고요. 하지만 음, 장투로 봤을 때는 삼십만 원까지 간다는 거고, 뭐 삼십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그거 볼게요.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인데 그거 아니고 저처럼 매물대를 짧게 공략한다고 하면 요 정도 한 십오 퍼센트 요 정도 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은 NHN한국사이버결제. 이게 사실 어제 이오육 기법에 떴는데 제가 영상 올릴까 말까 하다가 이오육을 하기에는 벌써 다 가, 어제 봉 여기까지 쳐도, 쳐도 이 평대리가 뭐 얼마 안 돼요. 그래서 뭐 이오육 종목도 마땅하게 제가 보기에는 매력적인 게 없어가지고 안 올렸는데 파란 점선을 오늘 떠버리네요.
그냥 뭐 전형적인 밥그릇입니다. 일 번, 이 번, 지금 삼 번 찌르고 누르겠죠. 앞에 매물대를 소-, 찔러주는 모습이에요. 첫 돌파. 눌러, 살짝 눌러주겠죠. 아, 근데 앞전에 너무 많은 상승이 있었네요. 거의 뭐 칠천 원, 팔천 원대에서 사만 원까지 한 팔, 칠, 일곱 배 엄청난 대상승이 있고 난 뒤에 다시 시작하는 밥그릇. 그래서 보수적으로 다음 매물대까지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시세가 난 다음에 보통 일, 이 년 동안 대시세가 여기서 났고, 여기서 마지막 설거지 끝난 다음에 이십일 년 말이잖아요. 그럼 일 년, 거의 이 년 지났는데 뭐 이 정도 밥그릇은 가능합니다. 이 년 지났기 때문에. 장기 이평도 초장기는 지금 우상향이지만 지금 이 년선, 일 년선이 지금 하향하는 곡선이잖아요. 딱 일 년선 뚫어주고 일 년선까지 뚫어주고 일 년선까지 뚫어주고 눌러주는 자리. 그래서 이 두 개를 전체를 세 번으로 나눠서 한 요 정도 매수한다면, 음, 매수한다면 아, 육십 퍼센트인데요. 못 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시간을 투자하면 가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 년선 터치하고 눌러준 자리요. 그러면 육십 퍼센트 가능할 거라고 테마 타서 갈 수 있을, 있을 거라고 봅니다. 뭔가 만들었어요. 지금 거래량 터트리면서 뭔가 이슈 테마를 만들어서 가겠죠. 지켜보도록 하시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다음은 필옵틱스. 필옵틱스도 야, 이런 큰 파동을 만들고 있네. 이런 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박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박스의 하단권이죠. 딱 파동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돌려줘야 되는 느낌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갈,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모양 파동상. 그리고 하락하는 파동에서부터 시작하더라도 파동을, 파동을 이렇게 꺾, 지금 각이 둔각으로 바뀌었고, 그 와중에 지금 상승 파동으로 이어가고 있다. 거기서 이 박스로 봤을 때 특히 이 매집봉 매우 중요하고 제가 선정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큰 이유고, <clears throat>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여기서 종가를 냈어요. 거래량 이거보다 터지지 않았는데 이 꼬리의 거의 중심끝까지 거의 지금 장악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얘가 벌써 이 앞전에 매물을 다 소화했지만 여기까지 이 매물까지 한번 터치를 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눌러주고 다시 올라가면 여기까지 가겠죠. 강합니다. 내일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저, 저 좀 궁금한데 눌러주는 자리가 온다면 저는 타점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가면 뭐 보내줘야죠. 그리고 다음 라인까지 십일 퍼센트. 음. 차트를 돌리는 라인입니다. 여기서 이 번에서 삼 번 나오는 밥그릇은 아니지만 매집봉이 세게 있고 그것을 소화 장악을 했고 소화하는 노력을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요 정도 라인까지 갈 수 있겠다. 보수적으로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필옵틱스. 마지막으로 롯데정보통신. 여기도 뭐 딱 보이시죠? 밥그릇 라인. 아, 이거는 뭐 코로나 때 완전 깊게 찌르고 다시 금방 회복하는 모습 보인 다음에 이평선, 장기 이평선 근처에서 놀다가 전형적인 뭐 밥그릇 패턴 눌러주고 골파기 하는 모습, 골파기에서 돌리는 모습입니다. 그죠? 이 정도의 박스를 오늘 돌파했어요. 이 매집봉 세웠던 걸 장악한 거예요. 이때 거래량 터트리면서 장악한 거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죠? 몸통이 지금 거의 근접해서 장악했죠. 소화했죠. 소화한 모습이 앞에 매물대를 다 먹어가는 모양새다. 그 다음에 여기 갭까지 있네요. 여기 보이세요? 갭까지 있어요. 여기. 그럼 갭만 보더라도 십일 퍼센트고 여기서 한번 눌러주는 자리, 지금 일 년선까지 뚫고 파란 전선, 구름선, 구름대 다 뚫었잖아요. 눌러주는 자리, 이 일 년선 근처까지 다시 왔을 때 타점 잡으면 좀 여기까지 볼래요. <laughs> 던지면 이렇게 그럼 삼십 퍼센트의 가능성이 열려있다. 못 갈 이유 없겠죠. 의도적인 골파기였던 것 같으니까. 역대 거래량이 나오면서 지금 여기 좀 물량 장악하고 소화하는 모습입니다. 얘도 좀 거래량이 커요. 역대급이에요. 이 앞전에 그런 거래량이 없었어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롯데정보통신 이렇게 총 일곱 종목 살펴봤습니다.
지금 장이 좋아요. 이전에 공부했던 분들이 여기서 빛을 봐야 되는 때입니다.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하락장에서는 우리가 공부했던 기법이 안 먹히는 경우도 아주 많아요. 그래서 짧게 단타 위주로 해야 되고, 아니면 거래를 하지 않는 것도 어쩌면 방법일 수도 있어요. 대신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 않으셨다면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이런 종목이 한두 개가 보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저만 해도 지금 뭐 네이버, 카카오로 뭐 좋았죠. 중간중간에 또 아직도 공부하고 있는 여러 종목, 오늘도 아침에 샀는데 차트 보고, 어제 차트 보고 오늘 아침에 샀는데 슈팅 사서 바로 판 종목도 한 두세 개가 됩니다. 그렇게 지금 장이 돌아가면서 자, 좋기 때문에 공부하셨던 분들이 과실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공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큰 돈을 투자하지 말고 항상 실수가 있을 수 있다. 그런 마음으로 작은 돈으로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